아니 오에스, 오에스유로, 아, 오비에스로 켰어.
그러니까 랜덤 스쿼드 할까?
아, 기다려. 원래 시청자 참여할라 했는데 늦어버렸다. 아, 나 진짜.
그러니까 너무 늦었다.
아니, 컴퓨터에 이렇게 문제가 갑자기 생길 줄은 몰랐지.
아,
아, 나 존나 어이가 없어.
걔만 아니었어도 씨부레.
개새끼. 아, 나 하드 때문에. 아, 나.
하드 이 씨발 아우 진짜 말을 안 해.
아우, 씨. 하드 족같아갖고 갖다 뽀사볼까. <coughs>
와, 넘쳐흘러 십이 티업이래. 개쩔었다. 나 한번 듣고 올게.
미쳤냐? 죄송합니다. 오늘 그,
최옥수님이 안녕하세요.
그 제가 오늘 시참을 하려고 했는데 사정이, 아, 컴퓨터 갑자기 오류가 생기는 바람에 좀 이게 바뀌었어요, 일정이. 제가 원래 오늘 <clears throat> 배그 시참하자고 하셔갖고 배그 시참하려고 빨리 오려고 했는데 컴퓨터 말썽 때문에 한 시간 동안 고치느라. 아, 잠깐만요. 아, <clears throat> 아, 뭐 아파. 최옥수님 안녕하세요. 어이, 어이, 아, 어이, 중건. 어이.
최옥수님이 같이 해요.
지금요?
어?
이건가요? 최, 맞나요?
안녕하세요.
맞나요? 말해주세요. 이거 맞으면 말해주세요. 지금 채팅으로. 맞으면 말해주세요. 채팅으로.
최옥수님이 네.
오케이. 스쿼드 돌립시다. 아, 렌, 아니, 삼, 삼 인 스쿼드 해주세요. 삼 인 스쿼드. 야, 말 안 해?
최옥수님이 나입니다.
네, 감, 네, 오케이. <clears throat> 중아 마이크 써.
응, 잠깐만 기다려봐.
오케이. 레디 해주, 아, 레디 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레디. 끊길려나? 오비에스로 안 킨지 너무 오래됐어가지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 얘 나이트 보시면 일을 좀 하나 확인 좀 할게요. 이걸
수다쟁이 소오다 님이 기역.
왜 안 되지 저게? <clears throat>
저 있잖아요. 저 친구랑 뭐냐 전화하면서 게임할게요.
그러면은 그 제 방송 보고 계신가? 그러면 아 잠깐만. <clears throat>
최옥수님이 기역이요.
네. 그 그러면은 <clears throat> 그 마이크 가능할 때만, 마이크 사용 가능할 때만 마이크 써주시면 돼요.
수다쟁이 소오다 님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적 발견이나 이런 것만. <clears throat> 어이 종건 말 써. 말해 빨리. <clears throat>
여보세요? 말 안 들려?
오케이. 됐지?
뭐지?
자, 여러분 이쪽으로 떨어질까요? 아, 짤파 갈까요? 짤파? <clears throat> 짤파 내리죠. 짤파. 요쪽 아무, 아, 아무데나 내려요. 짤파. 사람 있으면 바로 말해주시고.
사람 있으면 바로 총 먹고 사, 삼 번님으로 뛰어갈게. 오, 나 뭐해. 오, 추워라.
어,
삼 번님 저기 삼 번 핑으로 그냥 가시면 돼요. 저희 사람 있으면 바로 T 누르고 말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도와줄 수 있어서.
네, 네.
어? 지원 떴어.
하시네. 저번 시선가. 오.
아, 그리고 친구가 전화 끊어줬어요.
오! 아, 친구랑 끊어졌어요?
네?
네.
와,
오케이.
야.
지금 방송 끊기는 게 아니라 제 화면이, 제 지금 컴퓨터가 끊기는 거예요, 지금.
어,
이거 그 컴퓨터가 지금 좀 이상이 있어서
맞아요. 방금 뭐 이상한 거.
이해해주세요.
아,
아, 도대체 그 하드 뭐지? 아, 기분 나쁘네. 아, 프레임 너무 안 뜨는데?
진짜 개웃기네.
뭐야? 조용.
나이스.
아, 나 어떡하지? 총.
와, 색깔 개 예쁘다. 피 색깔. 피 색깔 예쁘면 좋지.
뭐, 뭐야, 저 변태.
아, 피 색깔 핑크색이 진짜 예쁘긴 하구나. 이제 이해가 가네요. 아. 뭐야.
야, 내가 대탄 챙겨갈까, 에스엠지 보정기랑?
잠깐만. 아직 잠깐만 조용히 좀 해봐. 방금 사운드 들린 것 같거든?
어.
아직 조금 무서워. <clears throat> 이 팀이 어디 있을지 모르니까.
에스엠지 파츠 다 버릴게, 우선.
오케이. 나 에이케이라 괜찮아.
와, 지렸다, 이거 미쳤. 어, 알아, 봤어. 방송 보고 있어.
방송 덜 끊기지.
방송, 모르겠어, 난. 야, 엠포랑 에이케이를 쓸까?
뭐야.
아니면, A, 엠포랑 엠십육을 쓸까?
엠포 파츠 사놓, 아니, 엠포 스킨 사놓고 엠포를 안 쓰고 있다, 유유. 근데 에이케이 이번엔 써봐야지. 아, 수직? 어, 잠깐만. 에이케이 쓰지 말라는 징조인데, 이거. 엠포 핑 좀 찍어놔줘봐.
엠포 내가 쓰고 있어.
그래?
야, 뭐, 큐비지라도 필요하면 말하고. 에이케이 안 써야겠다. 야, 배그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 어제 했는데. 와, 나 템파미.
아, 램 빨리 바꿔야 되구나. <clears throat>
어, 나 엠포 스킨 씌워주라.
와, 오비에스 키고 하니까 좀 에바야.
응.
렉이, 프레임이 안 떠.
응, 너 렉 걸려. 윙구사다. 와, 개쩔었다. 엠포 스킨, 엠포 스킨, 엠포 스킨, 엠포 스킨, 엠포 스킨, 엠포 스킨, 엠포.
야, 따라가기. <laughs> 아, 오탄 선물, 수직 선물.
여기 소염기랑 치크패드. 와, 고마워. 엄지 선물.
이 판 하고 나서 저 그 엄지 꽂을 데가 없다. 미안하다. 이 판 하고 나서 방송 프로그램 좀 바꿀게요.
아, 그래?
오비에스로 했더니 너무 지금 컴퓨터가 힘들어하거든요. 아까 내가 죽인 팀 팀원이 있을 텐데, 팀원들.
옷, 벗, 아니다. 무서워. 의자를 빨리 사든가 해야겠다, 이거. 음.
의자? <clears throat> 의자는 상관없어.
음. 아, 나 이거 의자가 지금 기달린 의자다.
내 의자보다 더해 나사 빠지고?
내 의자, 말, 내 의자 말이야? 그 플라스틱 의자, 아이고.
내, 의, 내 의자보다 더하냐고. 나사 빠지고. <clears throat>
내 의자는 나사가 없어.
내 의자는 나사가 통통통 하고 <laughs> 빠진다고.
아이,
쓰다가 갑자기 통 하고 빠져. 어? 뭐지?
저기 아버지가 방 문만 달아줘도 저기서 게임하면 그럼 저녁 늦게까지 할 수 있는데.
방 문만 달아줘도?
음, 문만 달면 이제 거기서 그 장판이라도 깔고 거기서 있을 수 있잖아.
문 안 달려있어?
성까지 가까워가지고. 아빠가 짓는다고 뭐 일하시고 그러니까 바쁘셔서 안 달아. 비키세요.
왜 안 가세요? 아 진짜 마음에 안 나.
어, 진짜 길막 오지네.
님들 이렇게도 맞출 수 있어요. 보세요. <laughs>
어, 와, 너 진짜 너 지금 나 맞춘다 했냐?
아니, 안 맞춘다고.
수달로 와, 수달로 와, 수달로 와, 수달로 와, 수달로 와. 이거 내가, 야, 내가 이런 친구 몇 명 없다 인정?
이야.
어, 에미사 나누시는 친구가 어딨어?
에미사 나눌 수 있는 친구?
몇 없어. 내가 봤을 때.
그치, 몇 없지.
와, 야, 내가 씨, 에미사 보자마자 바로, 야, 여기 엠포도 있다.
M?
오탄 좀, 오탄 좀 버려놓을게.
엠포?
어, 오탄이랑 버려놨어, 저기 핑에.
M? M?
자꾸 말이 끊기잖아.
내가 말 안 하는 거야.
M.
칠 탄은 오십 발이면 됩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게임 플레이. 오케이? 혼잣말 싸보졌고.
와, 카구팔. 야, 너 엠십육 그거 필요하냐? 아, 너 엠십육이란다. 그거 소염기?
뭔 소염기.
에이알.
어? 에이알? 에이알 소 연기?
어. 어, 소염기.
필요 없어 그딴 거. <clears throat>
말을. 그럼 엄지는
어, 어? 나 수직 버리고 왔네?
나한테 줬어. <clears throat>
아니, 나 수직 한 개 더 있었거든. 에미사 버린 곳에 수직 있겠다.
그래? 어, 이쪽 수직 있다.
어디?
스크스, 스크스야. 일 핑 찍어놨어, 내가.
어, 스크스 쪽에 아마
레드도트은?
대탄이, 어? 없어. 얘도 어디 있어?
이쪽에 레드 도트이랑 손잡이 있어.
가자 이제. 뛰어가야 돼. 어?
어, 야, 뭐야?
What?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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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런, 씨.
요즘에 사람 있는데? 사운드 여기에서 들렸는데?
큰일 났네.
의료용 키트 좀 빨고. 왜냐면 좀 가다가 이제 싸울 일이 있을 것 같아서 야, 여기서 의료용 키트를 빨고 이쪽에 사운드가 방금 매우 가까웠거든?
아드레날린
조심히 가.
야, 나 구상 좀. 하나 있는 거 다 빨려, 씨.
나 구상 이제 한 개 남았어.
어디서.
야, 이쪽에서 사운드 들리지 않았냐? 총통통 하고?
모르겠어. 저기, 저기, 가까이에서 엠포로 쏜 거 같은데?
아니, 통통하고 두 발.
저 시체했어요.
어, 저기, 저기, 그, 팀원 시체 있다.
산 위에 있어요, 산 위?
팀. 이쪽, 내가 핑 찍어줄게. 일 번 핑.
네.
일 번 핑, 일 번 핑.
지금은 모르겠어요.
오케이, 일단은.
일 번 핑 있어요, 일 번 핑.
핑 있어요.
대충 일 번 핑.
저희들 자기장으로 뛸 거거든? 얘들도 자기장으로 뛸 거예요, 아마.
우리 팀은 시체 쪽에 있어.
발견. 네 명.
네 명?
세 명, 세 명. 아, 좆됐다, 이거는. 걸리지 않으면 돼. 일단 쏘지 마요, 절대.
우리 좀
쏘지 마. 바위 뒤에 있고, 얘 누워서 가야 돼, 여기서. 쟤도 누웠다고?
뒤로 쭉 뺄게. 바로, 야, 바로 앞에 있어, 내.
어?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와씨, 뭐야. 내 바로, 와, 내 바로 앞에다, 씨. 뛰어왔어, 얘가. 아이, 와씨. 야? 뒤, 조심. 뒤에 있어. 아이씨. 딴 팀이네. 아.
이쪽에 또 있어.
바로 앞에.
아!
아.
아, 오비에스 바꾸겠습니다. 이거 약간 끊기면서 되네요, 계속.
끊기 너무 심하다, 야.
하...
어, 안 끊겼으면 잡았다? 인정?
그런 말은 못하겠고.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요. 음, 바꿔볼게. 잠깐 저분한테 말 좀 하고 있어봐.